블레셋 사람들은 그들의 모든 군대를 아벡에 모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에 있는 샘 곁에 진쳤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은 수백 명씩 수천 명씩 인솔하여 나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아기스와 함께 그 뒤에서 나아가더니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이르되 이 히브리 사람들이 무엇을 하려느냐 하니 아기스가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에게 이르되 이는 이스라엘 왕 사울의 신하 다윗이 아니냐. 그가 나와 함께 있은지 여러 날 여러 해로되 그가 망명하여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그의 허물을 보지 못하였노라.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그에게 노한지라. 블레셋 방백들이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을 돌려보내어 왕이 그에게 정하신 그 처소로 가게 하소서. 그는 우리와 함께 싸움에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가 전장에서 우리의 대적이 될까 하나이다. 그가 무엇으로 그 주와 다시 화합하리이까? 이 사람들의 머리로 하지 아니하겠나이까? 그들이 춤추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던 그 다윗이 아니니까 하니 아기스가 다윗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정직하여 내게 온 날부터 오늘까지 네게 악이 있음을 보지 못하였으니 나와 함께 진중에 출입하는 것이 네 생각에는 좋으나 수령들이 너를 좋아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이제 너는 평안히 돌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에게 거슬러 보이게 하지 말라 하니라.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내가 당신 앞에 오늘까지 있는 동안에 당신이 종에게서 무엇을 보셨기에 내가 가서 내 주 왕의 원수와 싸우지 못하게 하시나이까 하니 아기스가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내 목전에 하나님의 전령같이 선한 것을 내가 아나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은 말하기를 그가 우리와 함께 전장에 올라가지 못하리라 하니 그런즉 너는 너와 함께 온 내 주의 신하들과 더불어 새벽에 일어나라. 너희는 새벽에 일어나서 밝거든 곧 떠나라 하니라. 이에 다윗이 자기 사람들과 더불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떠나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돌아가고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로 올라가니라. 아멘.
위기가 기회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위기 속에서 그 위기를 헤쳐나갈 수 있는 새로운 돌파구를 찾고 또 그것을 통해 성공할 수 있다는 의미 있는 그런 말이겠죠. 신앙 속에서도 그렇습니다. 신앙 안에서도 위기가 기회가 되는 경우를 우리는 왕왕 보게 되어집니다. 위기의 순간에 개입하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아무리 사면초가와 같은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 진퇴양난의 위기에서도 내가 어떻게 할 바를 알지 못할 때 그 위기에 하나님은 당신의 사람들을 향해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구원의 도움의 손을 내어 밀어 주시기 때문이죠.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우리가 찬양한 것처럼 문제만 보는 것이 아니라 눈을 들어 오늘도 우리를 위해 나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소유하고 있어야 하는 것이죠. 할렐루야. 하나님은 언제나 어디서나 당신의 사람들을 기억하십니다. 특별히 신앙의 기본들을 철저하게 지켜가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고 원하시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우리의 목숨을 걸 때, 우리의 생명을 다해 온전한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릴 때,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었을 때 하나님은 당신의 도움의 손길을 우리에게 펼쳐주시는 거죠. 지난 시간 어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사람들은 오늘처럼 비가 이렇게 억수같이 와도 이 이유 때문에, 이 환경 때문에 불행하고 우울함을 느낍니다. 하지만 우리는 다르죠. 세상이 천지가 개벽해도 모든 상황이 어떠한 환경이 어떠한 조건이 나를 억누르는 그 위험의 순간에도 우리는 나를 향해 물끄러미 바라보고 오늘도 나를 위해 누구보다 열심히 일하시는 당신의 백성들을 향하여 이 모든 악조건들을 선하게 바꾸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으니까. 할렐루야. 그 믿음이 우리를 살게 하는 겁니다. 그 믿음이 우리를 서게 하는 거죠. 한 어머니가 등에는 아이를 업고 한 손에는 그 어린아이, 이제 아장아장 그 걷는 아이의 손을 잡고 예배당을 향합니다.
지금이야 우리 교회가 의자도 있고 신발도 신고 이렇게 들어오지만 저희 어머니 그리고 어머니의 어머니의 세대, 여러분들이 처음 신앙생활할 때는 어땠습니까? 교회 환경이 이렇게 좋지 않은 다 마른 바닥, 그것도 한번 밟으면 삐그덕 삐그덕 소리가 나서 제대로 걸을 수도 없는 그런 교회 환경. 근데 그 환경 속에서도 아이는 등에 업고 칭얼대는 아이를 등에 업고 이제 막 걷기 시작한 제대로 걷지 못하는 아이의 손을 잡고 교회당을 갑니다. 예배당을 갑니다. 역사하시는 어떠한 위험의 순간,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징태양난 그리고 사면초가의 순간에도 나를 위해 개입하시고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 어머니의 기도가 오늘날 우리의 교회에 이 부흥과 성장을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의 우리는 상황 탓, 환경 탓, 조건 탓, 얼마나 많은 탓을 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자꾸만 나 스스로가 억제하고 사는지 모릅니다. 그 모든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 역전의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신데 자꾸만 우리는 그걸 놓쳐버리는 거죠. 사울은 그랬고 다윗은 달랐습니다. 어찌 보면 지난 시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 두 사람의 절박한 환경, 그 환경 속에서 그들이 하나님을 찾기는 찾는데 어떤 사람의 하나님의 부르짖음에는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응답하시며, 응답하심으로만 끝난 게 아니라 내가 부르짖지 않아도 하나님은 당신의 택한 그 사람을 끝까지 지켜주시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전자는 사울이었고 후자는 다윗이었습니다. 똑같은 절박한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는데 하나님은 왜 다른 반응을 보이시냐? 사무엘상을 우리가 같이 묵상하면서 처음부터 말씀드렸던 그 이유 때문인 겁니다. 사울은 그 하나님을 버렸고 다윗은 그 하나님을 여전히 붙들고 있었기 때문인 거예요. 다윗은 징태양난 오늘의 이 위기 상황, 이 사면초가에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위험의 순간을 맞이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은 그 위기의 순간에 개입하셔서 이 다윗이 예상하지 못하는, 우리도 예상할 수 없는 그런 방법으로 하나님은 다윗에게 피할 길을 내어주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능히 피할 길을 내사, 할렐루야, 이 하나님이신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드디어 전쟁을 치르게 되어집니다. 블레셋의 아기스 왕이 허락해서 시글락이라는 지역에서 살았던 이 다윗이 블레셋의 이스라엘 침공에 아기스와 함께 참여하게 되어지죠. 얼마나 곤란한 환경이겠습니까? 시글락에 거하면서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그런 이방민들을 쳐서 다 죽이고 그들의 것을 탈취했던, 그러면서 아기스 왕에게는 이방 민족들을 친 게 아니라 자기의 민족들을 친 것이라고 거짓말을 하기는 했지만, 그러면서 그의 삶에 나 스스로가 생각한 것을 붙들며 살아온 것처럼 보여졌지만, 내가 선택하고 내가 택하고 내가 취한 그 일에 말미암은 그 내가 치러야 될 대가가 오늘 다윗에게 다가온 거죠. 블레셋의 편에 서지 않으면 생존의 위협을 받을 것이고, 블레셋 편에 서서 이스라엘과 싸우면 이 다윗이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갈 수 없게 되어진 그런 환경에 빠져버립니다. 내 안전을 위해서, 내 가족들, 내 백성들의 안전을 위해서 부득이하게 어쩔 수 없이 내가 선택한 결과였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을 붙들고는 있었지만 내 마음, 내 생각에 어쩔 수 없이 선택한 그 모든 것들의 결과 또한 하나님은 다윗에게 맞닥뜨리도록 하시는, 그건 내가 치루어야 될, 내가 선택한 삶의 결과이니까. 피할 수 없는 어려움을 겪게 되어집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문제들을 직면할 때가 있죠. 여러분, 그때 우리들의 모습은 어떨까요? 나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이 내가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어려운 문제에 직면했을 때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구하는지요? 여로보암과 아사는 내 마음대로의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이 아닌 세상과 타협하고 불의와 손을 잡았습니다. 그들의 마지막은 참 비극적으로 끝나게 되어지죠. 사울도 그랬고요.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지혜를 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까도 말씀을 드렸듯 고린도전서 10장 13절 말씀처럼 하나님은 능히 피할 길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분이시니까요. 할렐루야. 근데 그 하나님께서 능히 피할 길을 허락하시는 존재, 그 사람은 어떤 사람? 이게 중요한 거죠. 비록 어쩔 수 없이 내가 선택한 삶의 결과였지만 다윗은 하나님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끝까지 믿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요. 사울은 그렇지를 않았습니다. 사울은 나를 위하여 살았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 살펴보았던 것처럼 하나님의 응답이 없을 때 그가 무엇을 찾았습니까? 신접한 여인을 찾았죠. 신접하고 박수들을, 신접한 여인들과 박수들 다 내어 쫓았습니다. 근데 그가 그를 다시 찾습니다. 자기 모순에 빠지죠. 자가당착에 빠져버리죠. 이유가 뭡니까? 그에겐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척하기는 했지만 하나님의 응답이 없으니까 아하, 내가 잘못 구했구나. 내가 택한 방법이 잘못됐구나. 이 방법이 뭔가 잘못됐구나. 전에 하던 대로 되돌아가 버립니다. 하지만 다윗은 달랐습니다. 오늘 이 일 후에 30장에 가게 되어지면 그가 거하던 시글락이 다 불타버렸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들이 다 붙잡혀갑니다. 그때 다윗이 뭐합니까? 다윗이 뭐합니까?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 묻습니다. 제사장에게 에봇을 가지고 오라 합니다. 왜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 위해. 그리고 하나님 앞에 묻습니다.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바로 응답하십니다. 가라. 올라가서 쳐라. 가서 네 가족들을 다 살려와라. 뭐가 다른가요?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이 떠난 자는 하나님 앞에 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떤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붙들고 있는 자는 하나님이 그에게 선한 것으로 응답하십니다. 할렐루야. 블레셋 방백들이 이 다윗을 시기하기 시작합니다. 그 전까지는 아무렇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에겐 좋았습니다. 왜? 그가 전쟁을 나가서 전쟁을 치르고 돌아오면 뭔가 전리품들을 블레셋으로 가지고 오니까 그들 스스로는 좋아요. 근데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이스라엘을 치러 가는데 저 다윗이 이스라엘 사람 아니에요. 그들 저 백성들이 노래했던 것처럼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히 전쟁에 나가면 승리하고 돌아오는 전쟁의 큰 능력을 가지고 있는 너무나 잘 싸우는 그런 유능한 군사 아니에요.
두려웠던 거예요. 혹시라도 전쟁에 나가서 그 전장에서 우리를 배신해서 저 이스라엘을 위해서 싸우는 사람이 되어지지 않을까 말이에요. 그게 두려웠던 거죠. 그래서 저 다윗을 뭐하라? 있던 곳으로 돌려보내라. 자, 근데 중요한 건 아기스가 그 블레셋 방백들이 하는 말, 그리고 다윗이 이 아기스가 돌아가라고 말할 때 이 다윗에게 아기스가 한 말이 중요합니다. 아기스가 블레셋 방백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야, 저 다윗 놈이 어떻게 우리를 배신할지 모르는데 어떡하려고 저 이스라엘 싸우는 그 전쟁에 저 다윗을 참여시키느냐. 빨리 돌려보내라. 아니야. 저 다윗이 내게로 온 그날부터 지금까지 다윗의 모습 속에서 그런 악한 모습은 내가 볼 수가 없었어. 다윗에게 말할 때도 그랬죠. 네가 하나님의 전령같이 선한 걸 내가 안다. 내 주를 섬기는, 하나님을 섬기는 너와 내 백성들을 데리고 돌아가라. 그러니까 아기스로 어쩔 수 없이 나와 내 가족의 안전을 위해 내가 선택한 그 삶의 결과였지만 그 삶의 과정 속에서 결단코 하나님을 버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았던 그 다윗의 삶을 증명해 주는 겁니다. 아기스가 그렇게 말해요. 미워하고 시기하는 저 블레셋 방백들에게 아니야, 다윗의 모습 속에서 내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악한 걸 볼 수가 없었어. 너는 하나님의 전령처럼 선하게 내게 대했다. 그렇게 살아왔다는 반증이고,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사람답게, 성도답게 살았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 내가 믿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 신앙과 그 믿음의 모습이 삶의 고스란히 드러나는 사람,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얼마나 하나님이 자랑스러워하실까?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삶, 그런 신앙을 가지고 사는 삶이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뿐만 아니라 저 세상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야, 저 권사님은, 저 집사님은 예수 믿는데 정말 달라도 너무 다르네. 그래 맞아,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저래야지.
예수 믿는 사람, 교회 다니는 사람이라면 저 정도는 돼야지. 할렐루야. 적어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적어도 세상 사람들에게 그 정도로 인정받을 수 있는 삶을 살아가야지. 여전히 손가락질 받고 에이고 그러면 그렇지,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자기밖에 몰라, 그러면 그렇지. 이제는 우리가 분명히 깨닫고 알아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변함없는 그 하나님을 오늘도 우리가 붙들고 살아가는 그 말씀대로, 믿음대로, 기도하는 대로 살아가는 그 믿음의 삶을 선한 영향력을 발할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보여질 수 있는 그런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불의로 가득한 저 세상을 믿음으로 살아가다 보면 다윗처럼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게 되어지는 막막한 상황에 얼마든지 처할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아니 더 의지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간다면 오늘 하나님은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방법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왜 갑자기 블레셋 방백들이 저 다윗이 미워졌을까? 왜 갑자기 그를 시기하고 왜 돌려보내라고 했을까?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밖에 설명이 되어지지 않는 그 다윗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라고밖에 설명이 되어지지 않는, 얼마나 곤란한 환경입니까? 이러지도 저러지도. 근데 그 속에서 하나님은 다윗을 꼭 집어서 이렇게 건져내시네. 근데 중요한 건 그렇게 하나님이 살려내셨지만 내가 선택한 잘못된 선택의 삶의 결과에 반드시 치러야 되는 대가가 뒤따릅니다. 그게 내일 우리가 살펴볼 30절. 중요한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문제만 바라보지 말고 그 문제를 다스리시고 해결하시고 이루어 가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눈을 들어 믿음으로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